아, 감령태사자 좋을까요? 이 얘기 많이 하시네. 저도 꽤 괜찮을 것 같은데, 감령태사자는 저도 이제 시즌2 때 시작할 때 저는 이거를 했었잖아요. 태사자에다가 뭐 했더라? 조운을 했던가? 응. 태사자가 정말 좋아요. 그리고 감령도 나쁘지 않은데 감령은 좀 로또라서 그거는 좀 생각을 하고 하셔야 돼요. 감령태사자, 감태전 같은 거 하실 거라면 감령태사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쓰신다면. 백이병 전법이 없고 제조유는 의심함기 백이병이 없고 도원방패 전법 다 있다. 이게 저는 시즌3는 코스트 10부터 시작입니다. 예. 일단 그렇고 저는 일단 도원방패가 이제는 시즌2까지만 써야 되지 않을까. 시즌3에는 사실 창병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도원창 간다든지 아니면 제조유가 더 낫다고 봐요. 저는 도원창보다, 도원보다. 제조유라는 게 사실 우리가 시즌1 때도 정말 강했잖아요. 얘는 사실 중국이랑 홍콩 이런 데서 보면은 항상 0tier로 취급받는 친구예요. 그런 취급을 받고 있던 어떤 역사가 깊은 덱인데 이제 우리는 시즌 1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걸 쓰는 거죠. 왜냐, 걔네가 쓰는 게 이게 좋다더라 하니까. 그런 역사가 있는 거라서 웬만하면 제조유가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갈량이랑 조운이 가조자에 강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어떤 덱을 많이 쓸 것인가가 궁금하긴 한데 이게 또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유행이 다르겠지만 가조자가 많이 쓰이지 않을까 싶어요. 예. 육제자가 저희 로그를 좀 보면은 육제자가 가조자한테 져요. 그럼 이제 육제자를 했던 사람들이 아, 별론데 하면서 가조자로 갈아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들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가조자가 이제 기병이다 보니까 제조유가 좀 이제 잘 싸워요. 얘한테는. 그래서 카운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조유가 뭐 다른 덱한테도 괜찮은 승률을 갖고 있고, 그래서 저는 제조유의 한 표를 좀 하고 싶어요. 백이병이 없다 치면 뭐 사실 백이병도 좋긴 한데 이번에 청주병이 새로 생기잖아요. 청주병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정종전법을 하나 준다면, 아니면 뭐 다른 전법을 줘도 되고. 제갈량이 없으면요, 그러면 뭐 유관장 해야겠죠. 유관장이 이제 뭐 방패병만 되는 게 아니라 창병도 되고 기병도 되고 다 되니까. 대극사는 제조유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갈량이랑 유비 자체가 그런 게 좀 뭐 약해진다라기보다는 그거는 항상 일정하게 있죠. 힘은 항상 일정하게 있는데 상성을 생각해야 됩니다. 상성을. 그러니까 메타와 트렌드. 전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보면서 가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이걸 한번 그럼 짚어갈게요. 메타 트렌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우리나라는 특히 유저들은 특히 이게 좀 모르겠어요. 이거를 우리나라 유저들에 대한 어떤 안 좋은 면이라고 봐야 될까요? 좀 이거에 민감해요. 승률 같은 거. 이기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어떤 자기만의 뭐랄까요? 어떤 로망? 이런 거보다는 일단 이기는 게 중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대세에 편승하는 게 되게 빨라요. 대세 편승. 오히려 그것 때문에 어떤 승률에 대한 집착이 좀 게임을 잘하는 사람들, 게임을 잘하는 민족 이런 인식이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거든요. 아무튼 이거를 이렇게 뭐 밑에 깔고 봤을 때 어찌됐든 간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서버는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기는 효율적인 덱, 항상 그러니까 티어 덱이 보통 그런 거죠. 티어 덱. 어딜 내놔도 강력하다. 그 중심에 아마 가조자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이거랑 비슷한 게 이제 육제자인데 제가 좀 이제 방송에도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육제자와 가조자의 어떤 장단점. 일단 장점은 가조자가 육제자를 이긴다. 에서는 이긴다. 근데 다만 이 개척에서는 육제자가 월등히 좋다. 왜냐? 육손이 일단 데미지가 너무 좋고 육손에다가 플러스 법정, 채문이라는 이런 3세진 효과가 딱 갖춰지기 좋기 때문에 육손이 빠르게 이제 100%에 가까이 되는 어떤 전법 발동률로 인해서 빠르게 개척해서 성장할 수 있다. 이게 하나의 장점이죠. 가조자는 그게 좀 힘들다. 이걸 가조자를 쓰려면 뭐 유비 조운을 한다든지 유비 장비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면 플러스 뭐 훈련을 돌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가조자를 나중에 꾸려야 되는데 일단 이런 거는 좀 장단점이 있겠죠. 하지만 결국에는 한 1, 2주 지나서는 가조자가 육제자를 이기게 되기 때문에 결국 육제자 했던 사람들도 가조자로 좀 많이 가지 않을까. 우리가 옛날이라고도 좀 그렇고 시즌2에도 보시면 사마방 좋다고? 사마방이 막 0tier라고? 0tier? 하면서 막 하다가 이거 별로잖아 하면서 막 갈아타는 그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이것도 보시면은 어떤 게 좋다 싶어가지고 막 달려들었다가 결국에 하나의 좀 통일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 좀 듭니다. 뭐 제 방법이 약하다 이건 아닌데요. 사실 그런 거죠. 이제 어떤 트렌드가 메타가 이제 가조자의 어떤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그로 인해서 이제 어떤 상성이 엇갈리게 되는 거죠. 도원결의는 방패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기병이라서 좀 약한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고 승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제 방법은 사실 이게 CC기 제어기에 약하단 말이죠. 약함. 근데 이 가조자를 보시면은 가우가 이제 그 혼란을 걸기 때문에 이거에 되게 특히 약합니다. 왜냐? 방통이 이 제어기에 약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가조자에게 좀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좀 이제 0tier 자리를 좀 내주지 않을까. 이 도원결의와 제 방법이 제가 이제 시즌2 0tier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개가 조금 약해지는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도원결이 좀 약해지는 이유 하나 더 있다면 개척에서 이제 5토 정도에서부터 치료 금지 효과가 성행해요. 되게 성행이 철자 이거 맞나? 아무튼 되게 치료 금지가 아주 되게 많이 끼고 있기 때문에 유비의 어떤 유지력이 되게 낮아집니다. 그래서 좀 어이없게 지는 경우, 사토가 왔다. 오토가 아니라 사토부터 나와요. 치료 금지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그다음에 오히려 육제좌 같은 걸로 초반에 빠르게 성장을 하는 게 나을 수 있다라는 이제 생각이 좀 들거든요. 아무튼 뭐 이렇다는 겁니다. 일단 메타가 가조자에서 비롯되지 않을까. 그걸 이제 카운터 치는 게 등장하면서 제조유가 다시 좀 빛을 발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창병인데다가 제갈량과 조운이라는 카운터도 있고, 그래서 이거를 제조유를 잘 쓰는 사람이 오히려 이거에 대한 좀 카운터를 많이 칠 수 있지 않을까. 가조자 딱 보면 이게 상병이라서 코끼리 보이면 무조건 들이박으면 되거든요. 제조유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조유도 오히려 좀 좋은 방향일 수 있다. 유비 조운을 해가지고 키우면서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정도면 됐을까요? 근데 이거는 서버마다 달라. 서버마다 다르다. 그거 분명히 말씀드려요. 저는 이제 1조 경험과 제가 3조 경험이 달라요. 확실히 다르다. 1조 확실히 메타 덱을 많이 쓴다. 그만큼 액티브가 많고, 액티브 유저 많고, 와 과금 유저 많다. 플러스 연구하시는 분들 많다. 이제 중국이나 홍콩 정보를 미리 습득해서 저처럼 가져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티어 덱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고 이게 강하다라는 게 확실히 아니까, 뭐 지금 제가 말씀해드리고 다 알고 있지만 그러니까 뭐 선택이죠. 예, 우리 서버에서 가조자를 쓰는 사람이 진짜 많다. 그러면 제조유로 아예 저는 갈아탈 것 같아요. 전 그래서 가조자 대신에 저는 가손자를 하는 게 어떨까. 이것도 지금 제가 이제 로그를 좀 가져왔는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는 건 어떨까.